청구업진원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제 신진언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 개경계 위 없이 심이 깊은 미묘한 법을 백천만 겁 지난들 어찌 만나리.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다 개법장진언 오마라남 아라다 오마라남 아라다 오마라남 아라다 천수천안관음보살 광대하고 원만하며 걸림없는 대비심에 다라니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크신 원략 원만상호 갖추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거두시오며 첫눈으로 광명 비춰 두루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 중에 다라니 펴고 함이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 내어 온갖 소원 지체 없이 이루어주시고 모든 죄 길이 길이 없애주시네. 천룡들과 성현들이 옹호하시고 백천삼매 한순간에 이루어지니 이다란이 지닌 몸은 광명당이요 이다란이 지닌 마음 신통장이라 모든 번뇌 씻어내고 고해를 건너 보리도의 방편문을 얻게 되오며 제가 이제 치송하고 귀의하오니 온갖 소원 마음 따라 이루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일체법을 어서 속히 알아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의 눈 어서 어서 떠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모든 중생 어서 속히 건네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좋은 방편 어서 어서 떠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의 배 어서 속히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고통받아 어서 어서 건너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계정혜를 어서 속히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열반언덕 어서 어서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무위집에 어서 속히 틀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진리의 몸 어서 어서 이루어지다. 갈산지옥 체가 가면 갈산절로 꺾여지고 화탕지옥 제가 가면 화탕절로 사라지며 지옥세계 제가 가면 지옥절로 없어지고 아귀세계 제가 가면 아귀절로 배부르며 수라세계 제가 가면 악한 마음 선해지고 축생세계 제가 가면 지혜절로 얻어지다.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지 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의륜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마늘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 십일면보살마살 나무 제대보살마살 나무 본사미타불 나무 본사미타불 나무 본사미타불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모 라다나 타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카로니가야 옴살바바 예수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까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니라 간타 나마가리나야 마발다 이삼이 살발다 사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라미수다감다냐타 옴 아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래 마모지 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하리나야 구로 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달아달아 달인나래 세버라 저러저러 마라미 마라 마라 물제에 로게 세바라 라미사미 나서야 나베사미사미 나서야 모아자라미사미 나사야 오로오로 마라 오로 아레 바나마나바 사라 사라 시리 시리 소로 소로 못자 못자 못하여 못하야 메다리 아니라 간타 가마사날사남 바라하라나야 마낙사바 시타야 사바 마시타야 사바 시타유예 세버라야 사바 니라간다야 사바 바라 목하싱아 목가야 사바 아나마따야 사바 자가라 욕다야 사바 상카섬나네 모다나야 사바 마라구타다라야 사바밤마사 간타이서시체 다가린나 이나야 사바묘그라 잘마니 바사나야 사바 나모라다나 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 세버러야 사바 동방에 물뿌리니 도량이 맑고 남방에 물뿌리니 정량 얻으며 서방에 물뿌리니 정토 이루고 북방에 물뿌리니 평안해지네. 온도량이 정정하여 티끌 없으니 삼보천룡이 도량에 강림하시네.
제가 이제 묘한진언 외우옵나니 대자대비 베푸시어 가오하소서. 지난 세월 제가 지은 모든 악업은 옛적부터 탐진치로 말미암아서 몸과 말과 생각으로 지었사오니 제가 이제 모든 죄업 참회합니다. 나무 참제업장보승장불보강왕 아렴조불 일체양화 차제려광불 태극강하사결정불 진희덕불 금강견강소복계산불 보강월전묘음존왕불 한이장만이 보적불 무진양승왕불 사자월불 완이장엄주왕불 제보당만이 승광불 살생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도둑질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사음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거짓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꾸민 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이간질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악한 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탐욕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성냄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어리석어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오랜 세월 쌓인 죄업 한 생각에 없어지니 마른 풀이 타버리듯 남김없이 사라지네. 죄의 자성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나니 마음이 사라지면 죄도 함께 없어지네. 모든 죄가 없어지고 마음조차 사라져서 체와 마음 공해지면 진실한 참회라네.
참회진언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준재주는 모든 공덕 보고 이어라. 고요한 마음으로 항상 외우면 이 세상 온갖 재난 침범 못하리. 하늘이나 사람이나 모든 중생이 부처님과 다름없는 복을 받으니 이와 같은 여의주를 지니는 이는 결정코 세상의 법 이루리라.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정 법계지는 옴나옴 옴나 옴나무 신진언 옴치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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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본심미묘 육자대 명왕지는 옴마니반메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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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재진언 나무사다남 삼맥삼못다 구치남 다냐터 옴 자래주래 준재 사바부리 몸 자래주래 준재 사바부리 몸 자래주래 준재 사바부림 제가 이제 준재주를 지송하오니 보리심을 바라오며 근원 세우고 선정지에 어서 속히 밝아지오며 모든 공덕 남김없이 성취하옵고 수승한복 두루두루 장엄하오며 모든 중생 깨달음을 이루어지다. 열애 십대 발원문 원하오니 사막도를 길이 여의고 탐진치 삼독심을 속히 끊으며 불법승 삼보 이름 항상 듣고서 계정의 사막도를 힘써 닦으며 부처님을 따라서 항상 배우고 원컨대 보리심에 항상 머물며 결정코 극락세계에 가서 태어나 아미타 부처님을 징겨나옵고 온 세계 모든 국토 몸을 놔두어 모든 중생 빠짐없이 건져지다. 발사홍서원 가없는 중생을 건지오리다. 끝없는 번뇌를 끊으오리다. 넘는 법문을 배우리다. 위없는 불도를 이루오리다. 차성의 중생을 건지오리다. 자성의 번뇌를 끊으오리다. 자성의 법문을 배우리다. 자성의 불도를 이루리다. 제가 이제 삼보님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귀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귀명합니다.